야, 크툰은, 야, 크툰한테 지면 나 진짜 너무 화날 것 같아. 12시 크툰이라고 무시하시더니 키읔 키읔. 요즘은 뭐가 좋나? 일단 데이터를 봐야겠다. 어, 뭐야, 주술사가 더 올라왔네? 양꾼 법사 흑마. 양꾼 법사 흑마. 딱 이 순서야? 그렇다면 난 즐거움을 찾아야겠어.
제 마음은 쉽지 않아요.
가자. 가자. 또 갑자기 정령 실종되지 또, 어? <laughs> 아니 왜 갑자기 기계법사 되냐고. 하지 말라고. 아, 룬색인 못 참죠. 영능 정령 없이 단독으로 써도 좋던데. 맞긴 하죠. 단독으로 써도 좋은 건 맞는데 그래도 있는 게 더 좋긴 하잖아. 불길, 광부. 오, 좀 맛있어지고 있어. 메모리, 고리. 이건 좀 고민되긴 한데 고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거기 던지기 value로 가자. Value로. 아, 여기 어렵네. 여기 어렵네. 여기 어렵네. 아, 네부리, 광부. 아니, 되게 맛있어. 되게 맛있어. 잠깐만. 조진 거 같다요. 아닌 것 같다요. 아우, 괜찮을 것 같다요. 오케이. 아, 제발. Value 싸움이다 이거는.
죽음이 필요해. 나도 필요해.
어? 저거 찾으면 우승 아니냐? 극한? 그니까 이거 극한 뽑으면 우승인데 진짜로? 아!
역시 주문은 재밌어.
뭘까? 그 마차를 지금 리스펙 할지 고민인데, 근데 동전인데 마차거는 또라이가 있어?
역시 주문은 재밌어.
와, 진짜 마찬 게 레전드네. 뭐 여기는 예상했고. 아니 근데 이러면은 그냥 한 턴 날아간대. 아니 동전에 마차 거는 사람이 어딨어.
통로 청소는 전구역이라니.
역으로 마차요? 이게 정규전이었으면은 그럴 수 있는데 투기장에선 그럴 수 없어.
역시 주문은 재밌어.
미안하다, 뉴비인가봐. 내가 보내줘야겠다. 상대 퀘스트도 못 깨는 거 아니냐고 마차면. 그런 거 생각하고 게임하면 안 돼요. 투기장은. 그냥 투기장은 저거지. 퀘스트를 깨기 전에 죽인다지. 투기장은 무조건 퀘스트를 깨기 전에 죽인다가 메인이다 난.
내가 맡겨. 아, 잠깐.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.
뉴비가 메디브 스킨을 왜 쓰는데라고?
에스칼로메이스 옛날 생각나.
투기장 뉴비.
결정적이야. 정말
투기장 뉴비, 투기장 뉴비. 투기장 뉴비가 왜 없어? 나도 투기장 뉴비였는데. 나도 지금 투기장 유입 한 1, 2년밖에 안 됐구만. 왜 물음표? 아니 진짜인데? 저 원래 투기장 거의 안 했어요. 투기장 한지 지금 한 이제 1, 2년 정도밖에 안 됐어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아니 1년은 넘어야 뉴비 벗는 거지 요즘. 던파도 아직 뉴비예요. 그러니까 1년이 안 됐거든. <laughs> 뉴비랑 1, 2년은 안 어울리는 거 아닌가요? 요즘 게임들이 워낙 오래된 게 많아서
네 창화에
님들 생각해봐요. LOL 시작한 지 1년 됐다 그러면 개 뉴비 같아 보이잖아. 실제로 그렇다니까? 저 던파 2년 넘게 했는데 저보다 님이 안 계신 많이 보냈는데요. 그건 이제 연금술 써서 그렇습니다. 현금술. <laughs> 그러니까 현생을 사니까 그런 거 아니야? 아라드에서 살았어야지. 어? 나 어제도 자기 전에 씨 숙제 다 끝내고 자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.
내게 맡겨. 아, 잠깐.
숙제를 안 끝내고 자는 게 말이 돼?
저렇게 많이는 힘들어.
왜 게임을 힘들 때까지 해야 하나요? 님들 운동할 때도 그런 거 아니야? 아니다, 운동은 반대지. 운동은 할 때가 힘든데 하고 나서 약간 성취감을 느끼는?
던님, 어제 갈비집에서 만났는데 사인해달라니까 경멸하는 눈으로 쳐다봐서 상처받았어요. 월 5천 번다면서 갈비값도 안 내주시고.
감사합니다. 오늘 제 월 5,000원 중 5분의 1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 월 5천이라고 했지 얼마라고 안 했다. 단위는 모르는 거 아니냐?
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.
월 3천이요? 아, 힘들지 힘들지. 여러분들 없으면 좀 힘들어요. 뚜두두두. 월 3,000원 벌기 힘드냐고? 그럼 쉬운 게 아니야 그게. 요거 딱 나가고 <laughs> 엄마한테 3,000원 달라고 하면 주는데. 아니 나이 30은 먹고 지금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머니 저 3,000원만 주실 수 있을까? 이게 말이 돼? 됐다. 흐름 왔다. 이거 나가면 일단 여기서부터 너무 든든해. 아니 말이 안 돼. 이거 두 개 나가는 거. 응? 5코에 6, 5가 나오는데 이거 7코에 7, 6이 두 마리? 어머니가 서운하시겠다. 아들이랑 몇천 원 가지고 꽁냥 대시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인데. 아니 세네 살이랑 그러면 꽁냥거리는 거지만 이게 34살이랑 그러면 꽁냥이 아니라 진상이야. 질척거리는 거지? <laughs> 레전드.
진짜 늙었네라니. <laughs> 왜 갑자기 그걸로 패냐. 너무하네. 너넨 안 먹을 것 같냐고 나이. 와, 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슬퍼졌어. 너넨 나이 안 먹을 것 같아 하니까 진짜 저거 같네. 개꼰대 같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칭찬으로 듣겠습니다.
배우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지.
철수 형이 자주 하는 말인데. 그니까 나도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. 아, 뭐야 이거 킬각이었나?
던님 최근 별무리 복원 5번 중 4번 성공했다고 하면 화내실 건가요?
Fuck you 먹어!
태양의 은총을 느껴.
<laughs> 아이 나쁜 놈아, fuck you 먹어. 나도 어제도 65% 3번 실패하고 게임 터졌다고! 나쁜 놈아. 계열받네 갑자기. 비틱비도 냈는데 10,000원이면 인정 아니냐고? 아니, 그럼 비틱 당한 내 마음은 누가 알아주는데? 어? 나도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지. <laughs> 아니 근데 나름 균형 있게 짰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뭔가 아다리가 안 맞지?
후회하게 해드리죠.
되게 구린가? 야, 크툰한테 지면 나 진짜 너무 화날 것 같아. 치지직의 반 이상은 이 세계에 있다니 무슨 소리예요. 아니야, 그분들은 이 세계에 계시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원래 거기가 그 세계고, 이따가 이 세계에 가신 분은 몇 분 안 돼요 또. 아닌가?
역시 죽음은 재밌어.
동삼 안 하시네. 동삼보다 만약에 한다 그러면 동육?
역시 죽음은 재밌어.
<laughs> 저는 이 세계보단 약간 그거지. 동화 같은 거지. 왜 동화에서도 사람이 막 동물로 변했다가 그러는 거 마냥. <laughs> 아니, 트럭에 안 치였어.
접근 거부.
굳이? 굳이 합체할 이유가 없긴 하네.
우리 그만 타협하지 않을래?
아니 근데 봐봐, 합체하면은 57인데 57이면은 얘가 한 대 치면 5면은 그렇게 막 메리트가 없어. 여기에다가 카드 좀 더 뺄 수 있으니까 개체수로 상대 개체수 견제한다 요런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와, 이거는 싸가지다.
배치 임무 확인.
배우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지.
이걸 하려고 했다고 그랬죠? 그러면 해야겠죠? 두두 두두.
배치 임무 확인.
배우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지.
우와, 에임 지렸고 미쳤고. 1코 정령 안 내나요?
문지기와 하수
낼 걸 그랬나?
사들이 나 켈투자드가 부르니 명을 받들라.
핫한 골동품이다.
우와, 에임 지렸고 미쳤고. 아, 진짜 어쩐지 운이 좋더라고. 아니 1코 정령을 전투에 냈으면 얘 스택도 날리고 이거 정리도 못하고 둘 다 노답인데 지금도 노답이야 그냥. 그러네. 이거에 이거하고 이걸로 잡았어야 되네. 맞네. 그래. 말이 되나? 아씨. 아, 뭘 무슨 소리야. 아니 그 말이 되냐고. 아니 네 발을 못 맞추는 게 이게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얼음낚시, 서리광선? 서리광선 쓸만하지 않냐? 난 서리광선 썼을 것 같은데?
내게 맡겨. 아, 잠깐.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.
진아즈샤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.
12시 크툰이라고 무시하시더니 키읔 키읔.
이거 3댐을 왜 못 줘? 이거 연계 되잖아. 그냥 쓰면 안 되는데 딴 거 쓰고 하면 되는데? 어허, 강화가 안 되는 거지. 여기 써있는 애들은 됩니다. 아, 근데 뭐 빨리 뽑기나 아까 그 진눈깨비 강화 효과나 뭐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 써있는 건 거의 웬만하면 되지. 와, 개사기네. 그런 것도 다 알고 써야겠네.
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게임이 고이면 1년짜리도 다 이제 뉴비다. 어? 이런 걸 모를 수밖에 없지 않냐. 실제로 그렇거든요.
시원하게 즐겨보자고.
대체 꿈카드가 뭔데? 오!
음향 처리 중.
하... 용이야기 2장 가자. 아니 얘도 7발 쏘는데 6발을 다 맞추는데 왜 난 4발?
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.
나랑 놀자, 나랑.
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<laughs> 갑자기 아, 혈압이야. 아, 혈압이야. 진짜. 아니. 아, 좋아, 다 놀았어. 오케이, 님들 이제 아셨죠? 투기장 질겜 하면 다 진다는 사실. 질겜 하지마. 진짜 개빡게 밖에요. 좀. 개 노잼 그냥 개쌉 티어 덱들만 하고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.